친구들 안녕, 구름이TV의 구름이야. 누가 그림인지 모르겠다고? 바로 여기가 구름이, 여기는 내 친구 햇님이야. 햇님이가 뭔가 좀 쑥스러운 것 같아. 친구들 같이 햇님이에게 햇님아 괜찮아 한번 해주자. 시작. 햇님아 괜찮아. 아, 친구들 고마워. 친구들 때문에 내 기운이 불끈불끈 솟아나는 것 같아. 친구들 나 이제 괜찮으니까 구름이랑 같이 동네 구경 한번 해볼까? 재밌겠다, 그치? 그치? 좋아, 이제 햇님이도 준비가 된 것 같아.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볼까? 내가 여기 동네 주인인데 햇님이가 먼저 가. 참 말이 안 돼. 일단 캐비닛을 한번 열어볼게요. 오. 여기는 구름이의 반려동물 너구리 국민이에요. 원래 국민이는 고양이인데 고양이 인형이 없어도 그랬다 하는데 난 참 고양이가 좋아. 난 너구리 되기 싫어. 빨리 너구리 인형에서 고양이 인형을 바꿔줘. 친구들도 내 인형 바꿔줘야 돼. 안녕. 아이, 자지 말고 좀 일어나봐. 배고파. 갑자기 배가 고파요. 그러면 누나가 찐짬뽕 해줄게요. 친구들 잠시만 바닥 바라보고 있어줘. 이것은 액체 괴물이야. 액체 괴물 한번 해볼게. 헐. 아, 액체 괴물이 참 싫어. 일단 땅에 쏟지는 말고 한번 내가 만져볼게. 아, 느낌이 좀 이상해. 액체 괴물 좀 싫어해요.